어, 안녕하세요. 올해 전북 현대로 입단 오게 된 김영환입니다. 꿈을 그리던 구단에 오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만큼 팬분들께 제 강점을 최대한 보여드리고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공격적인 턴과 볼 소유가 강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거를 바탕으로 팀의 어, 공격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팬분들에게 좀 더 공격적이고 재밌는 축구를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인 목표는 많은 팬분들께 인정을 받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이 들고 경기장 안에서 제가 즐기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팬분들이 즐겨주시는 것 자체가 저한테 개인적인 목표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올 시즌 저를 많은 팬분들에게 증명해 보이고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최선을 다해 나아갈, 나아갈 테니까 팬분들께서 언제나 저희 전북을 응원해 주시고 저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